자, 스무 번, 자, 자, 스무 마리 자네기 하나, 자네기 하나, 자네기 하나, 네개 하나, 네개 하나, 네개 하나, 네개 하나, 네개 하나, 자네기 하나, 네개 하나, 자네기 하나, 네개 하나, 자네기 하나, 네개 하나, 자네기 하나, 자네기 하나, 자네기 하나, 자네기 하나, 네개 하나, 자네기 하나, 자네기 하나, 십만 육천 원, 십 번.
요거는 십, 요거는 십삼만 원.
이거하고 차이 나네.
요거는 다리가 없잖아.
아.
요거는 온 다리고.
키로는 얼마인지 몰라요. 몇 킬로인지.
키로 오 킬로.
오 킬로예요? 네. 큰 건 없어요.
요거 십오만 원.
십 킬로예요?
육 킬로 잡고.
육 킬로. 십 킬로짜리는 없나요?
여기 칠 킬로 되는데 내가 육 킬로 잡니다.
아니, 십 킬로.
아, 십 킬로짜리 없어요. 십 킬로짜리는 맛이 안 모한 게.
네?
맛이 안 모난 게. 마, 맛이 많이 없네요. 문에는, 아, 문에는 클수록 맛. 문에는 오 킬로까지 맛있고. 오 킬로 넘으면 맛있어.
아, 이거 보내려고 하는데 이거는 너무
이거, 이거 보내면 돼요. 너무 큰 거 보내놓으면. 요런 거 주장 많이 나오고, 요거 사 킬로짜리 많이 나가지. 칠, 팔 킬로짜리 나가진 않아요.
칠 킬로짜리 안 나가요?
예. 요거 선물 많이 나가네도.
오 킬로짜리가 선물 하는데, 이건 육 킬로, 칠 킬로 돼요.
이거 지금 쭈질 안 하고 우리 삶은 얘를 커지거든요.
이런 거 사는 거 하고 좋아요.
오징어 한 방울 얼마입니까? 이만 원이요? 둘레 다섯 마리 이만 원.
예, 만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는 뭐 한 마리 얼마예요?
한 소고리 만 원입니다.
만 원.
네. 잘라줍니다. 다 먹도록.
한 바구니 만 원.
예, 예.
다시 방어 아닙니까?
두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이요? 방어 두 마리 만 원. 수고하셨습니다. 소라게 한 마리 얼마예요?
삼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여기 삼만 원.
예, 요거 이만, 삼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요거 이만 원, 이만 원.
여기 삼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여기 이만 원.
예, 요거 이만 원.
이만 원.
요거는 이만 원. 요거 사만 원, 삼만 원.
요것도 이만 원.
예. 요거 사만 원.
요거 사만 원. 여기 삼만 원이야?
예. 요거 이만 원.
여기 이만 원.
예.
아니, 이게 더 맛있게 생겼는데.
그거 맛있어요. 요거는 쫀득하고 야는 부드러워.
여기 소라 사 먹으러 오세요. 이거 뭐, 삼만 원.
이만 원. 이거 사만 원. 요거 삼만 원.
자, 오징어 자, 두 개. 자, 오징어 자, 두 개 하나, 자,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자, 두 개 하나, 자, 두 개 하나, 자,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자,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구만 칠천 원, 팔십칠 번.
이거 유도 올려요. 이거 한 개씩 올려요. 한 마리.
좋다. 오늘, 오늘 고등어 좋네.
아이, 고등 싱싱하네. 아이고.
와, 이 방어 아닙니까?
네.
오늘 방어, 고등어 좋습니다.
사따에 나온 거 둘이.
방어. 이, 이게 한 방울 얼마야?
요 이만 원이고 요거 이만 오천 원이고.
이만 오천 원.
예.
요 한 방울 주이소.
드릴까요? 예.
우리 딸내미 오랜만에 왔는데 뭐 칼치 사러 왔어.
아, 그래서 아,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칼치 세 마리 이만 오천 원. 요래 장만하시면은 뭐 집에 바로 먹으면 되겠네요.
야.
칼치 이만 오천 원. 세 마리 이만 오천 원. 고등어 얼마예요?
고등어는 요 세 마리 이만 대, 두 마리 만 원. 요거는 네 마리 이만 원.
아, 네 마리 이만 원.
그게 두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짜리
요거는 세 마리 이만 원.
세 마리 이만 원.
예, 예.
세 마리짜리 하나 주세요.
예, 예. 세 마리짜리 달랐어.
큰 거에. 딸내미 좋은 거.
딸내미 좋은 거.
아, 이거 딱 장만해 주네.
해드려야지.
자, 아기.
세 마리 이만 원. 여기는 죽도시장. 이거 뭐 소금도 좀 치워가야 됩니까?
아, 쳐줘야죠. 그래야 바로 다 쓰지.
아, 세 마리 이만 원. 집에 와서 바로 구우면 되겠네요.
그래, 간이 백인다. 야, 저녁, 예, 예, 저녁 갈 때, 저녁 갈 때 그때 시가가 얼굴만 안 나오면 됩니다.
아, 지금 바로 굽는 것보다 더 숙성, 숙성이 되네. 예. 아, 둘, 둘, 넷, 여섯 마리 아이가.
오늘 장금. 예. 예, 예.
어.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오, 문어도 물금 좋습니다. 삶아 놓으니까 맛있겠네.